안녕하세요. 직접행동 영등포당 이용입니다. 네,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어, 문래동, 양평동 분들이 주로 어, 잘 이용하시는 안양천변을 걸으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같이 따라오시죠. 오늘 여기 올라온 이유는 어, 저번에 한번 언급드렸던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가 생기면서 약속한, 주민들의 약속한 아, 이 구간을 일반 도로화 한다는 내용을 좀 더 전달드리고 어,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은 보이는 것처럼 펜스가 저렇게 있죠? 네, 저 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제 조만간 저 펜스가 없어지고 일반 도로가 될 겁니다. 일반 도로가 되면은 신호등이 생길 거고요. 그리고 어, 많은 분들이 이곳을 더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. 어, 당시에 나온 이야기로는 어, 뭔가 공원화하고 좀 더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하겠다고 어, 계획을 세운다고 했는데 벌써 한 이 년이 지나가고 있고요. 어, 심지어 그 구로라든지 금천 쪽에서는 어, 주민들의 설명회 같은 경우가 작년에 진행된 경우가 있습니다. 아쉽게도 양평 어, 이 구간은 구간이 좀 짧다는 이유로 어, 제대로 된 어떤 주민 설명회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좀 더 아쉽고요. 어, 확인한 바로는 작년 구월에 어, 계획이 나오긴 했는데 아, 좀 미뤄져서 어, 사월이나 오월쯤에 여기에 일반 도로화 되는 계획이 나온다고 합니다. 뭐 좀 짚고 싶은 내용은 어, 이런 어떤 주민들의 일상생활과 좀 가까이 있는 이런 계획을 짤 때는 어, 주민들의 어떤 공론장, 주민들과 함께하는 어떤 공론장을 계속 만들었으면 좋겠고, 주민들이 일반 왔다 갔다 하는 주민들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잘 반영된 계획안이 나왔으면 하는 겁니다. 도시기본시설본부에서 어떤 계획이 나오면은 제발 좀 알려주시고 주민들한테 설명해 주시고, 혹시 주민들의 불편이 있다면 그것도 충분히 받아서 이 일반 도로가 잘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